예쁘면 장땡이에요. 그리고 뭔가 논리적으로 앞뒤가 안 맞고 본인이 이해 못하면 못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가끔 보면은 이런 얘기도 해주세요. 어, 선생님 저는 이해를 못하면 못 넘어가는 성격이라서 꼭 짚고 넘어가야 돼요. 그림 배우실 때 굉장히 안 좋은 성향이에요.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어, 어릴 때는 돈가스 맛있어요. 돈가스 맛있고 뭐 피자, 햄버거 맛있어요. 뭐, 뭐 엘모사, 뭐 엠모사 많이 있죠. 햄버거. 뭐 피자도 뭐 어, 피자 뭐, 뭐 무슨 피자 많이 있죠. 근데 이분들한테 뭐 예를 들어서 유명한 막 유명한 그 셰프님들한테, 유명한 막 국내를 대표하는 셰프님들한테 이 음식 가져다 주면 어떻게 느끼겠어요? 아, 너무 조미료가 세고 자극적이고 뭐 재료의 향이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평가를 하겠죠. 근데 뭐냐면 이분들은 혀가 미각이 굉장히 발달하신 분들이잖아요. 우리는 이게 맛있어도 이분들한테 이게 뭐 맛있을 수는 있겠지만 본인들이 만드는 음식에 비해서는 맛이 떨어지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안 느껴져요. 셰프가 만든 음식보다 햄버거가 더 맛있다고요. 길거리에서 파는 햄버거가. 그렇다고 해서 햄버거가 이 셰프들이 만든 음식보다 더 수준 높은 요리냐라고 말한다면 그건 또 아니잖아요, 사실. 근데 우리는 이런 그림을 원하는 거잖아요. 근데 안 보인다고 해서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아직은 햄버거가 맛있는데 어, 선생님 저는 햄버거가 답인데요? 어, 왜 셰프님의 저 요리가 맛있다고 하는 거죠? 셰프님 저는 그 요리가 맛이 없는데요? 라고 하는데 분명히 시간 지나면 셰프 요리가 맛있을 거고 지금은 셰프 요리가 맛있다는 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, 그분들은. 셰프 요리가 맛있다는 걸 이해할 수 없는데 그거를 맛을 이론적으로 설명해서 맛이 설명이 되나요? 그건 아니잖아요. 누구는 햄버거를 좋아하고 누구는 핫도그를 좋아하는데 핫도그를 좋아하는 사람은 햄버거를 안 좋아하고 햄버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핫도그를 안 좋아해요. 근데 핫도그를 좋아하는 사람이 햄버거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핫도그가 왜 맛있는지 아무리 설명해도 이 사람은 핫도그를 좋아할 수가 없어. 그 사람한테 아무리 이론을 설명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선생님 저는 이론을 이해해야만 넘어가는 성격이에요 라는 분들은 거기서 멈출 수밖에 없어요. 굉장히 더뎌요, 배우는 속도가. 그래서 안 될 때는 아, 지금은 내가 감각적으로 이걸 못 보고 있는 상태구나, 아직 내 감각으로 못 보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 주시는 게 맞아요. 그래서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건 알아주세요.